흑곰이가 물고 있는 걸 가지고 싶은 은곰이. 하지만 짜잔! 어? 야, 은곰아, 흑곰이 어디 갔어? 흑곰이 어디 갔지? 어디 숨었나? 여기 있나? 어디 갔지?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그치? 흑곰아, 은곰아, 신기하지? 어디 갔지? 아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분명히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야, 미님아, 너는 왜 자꾸 그래? 응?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미님이 갑자기 놀다 말고 왜 그래? 에휴, 저 우리 깡패 저거. 우리 이놈아, 자, 어디 갔지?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짜잔, 여기 있지롱, 여기 있지롱. 응? 자, 아, 이제 흑곰이 발견하고 흑곰이가 있는 공, 은곰이가 노리는 게 바로 이거죠. 쫓아가고 있습니다. 네. 쫓아가고 있습니다만은, 네, 쫓아갑니다만 도망갑니다. 네. 자, 도망갑니다. 네, 집에서도 이런 게 가능하죠. 야, 이렇게 하다가 또 한번 다시 짜잔. 어? 은곰아, 흑곰 어디 갔어? 흑곰이 없어졌어. 없어진 거 아니야? 못 봤니? 은곰아, 어디 갔을까? 흑곰 어디 갔을까? 미님이 넌 봤어? 아, 긁느라 못 봤어? 아, 긁고 있어서. 아니, 은곰아, 이 냄새는 나는 것 같은데 안 보이네. 이거 어디 갔지? 이거 어디 갔지? 짜잔, 여기 있네. 잡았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이고, 발 찾았어, 찾았어. 아, 이게 참 은곰이는 머리가 좋아서 이게 안 돼. 오리는 딱 보면 놀래갖고 당황해서 막 어디 갔지 찾는데 이 녀석은 그렇게 심각하게 찾질 않네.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좀 당황한 척 좀 하란 말이야, 이 녀석아. 응? 에이.